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충성!
충성!
오늘은 우리가 맛있는 군대 음식 먹방을 준비했다!
맛있는 게 맞아, 근데?
보면 제육비빔밥도 있고 쌀국수도 있고 보기엔 맛있어 보이는데 일단 한 개씩 한 개씩 먹어보겠다!
음, 음. 그럼, 그렇다.
충성!
성, 융성!
좀 맞춰서 해라, 맞춰서.
구독!
첫 번째 먹을 음식은 튀김 건빵!
그냥 건빵. 군대 하면 뭐니뭐니 해도 건빵 아니겠어?
건빵 이행시 건!
건방진 놈!
빵!
빵!
오, 똑똑하다. 일단 그냥 건빵부터 한번 먹어보자.
그냥 건빵은 뭐 몰라.
안에 별사탕 없냐? 이건 뭐, 뭐 소개해줄 것도 없다. 음, 별사탕, 별사탕은 맛있다.
별사탕, 별사탕.
별사탕이 진짜 별미거든. 음!
건빵은 건빵이야.
튀긴 건빵을 한번 먹어볼게. 이게 튀긴 거라는 게, 어, 이 안에는 없다, 형아.
더 별사탕 있어? 음, 음, 달아 달아.
어떤데?
겉에 설탕이 좀 묻어있는 것 같아. 반짝반짝거려.
이거 그거랑 맛 비슷하다, 형아.
뭐?
라면 땅.
아, 맞아. 라면땅이랑 비슷해. 이거보다는 이게 더 맛있다.
훨씬, 훨씬 맛있다.
훨씬
건빵을 튀기면 맛있구나. 여기에다 별사탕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여기 딱 홈에 딱 들어가거든, 이렇게.
맛있어.
건빵은 튀긴 건빵이 훨씬 맛있다.
맛있 맛있다. 다음 먹어볼 것은 튜나페. 맛있게 얹어 먹는 참치 카나페 이렇게 돼 있어.
아, 과자에 참치를 올려서 먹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아이비가 있어. 참치가 있고 고소마요
그냥 참치가 마요? 그러면 마요네즈 들어있는 건가 보다. 참치 마요처럼. 내가 올려줄게.
올렸죠.
일단 참치를 듬뿍.
듬뿍 해서.
이거 많이 할수록 맛있을 것 같거든.
맞아 맞아. 이거 겉에는 참치마요인데 안에는 옥수수도 있고 막 당근도 있고 그래.
이렇게 참치를 올려서 먹는 건가 보다.
먹어볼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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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우와, 이거 그냥 참치랑 좀 다른 느낌이다.
진짜 맛있다, 야.
음, 이거 집에 있는 그냥 참치 올린 거랑은 좀 다를 거다.
달라.
야채 참치를 올리는 게 좀 비슷하지 않을까?
근데 거기에 진짜 마요네즈를 좀 넣은 느낌이야.
십 점 만점에 십 점이다.
맛있어요.
음.
좋아요.
다음 먹어볼 음식은 쌀국수!
입니다.
이거는 얼큰한 맛.
이거는 멸치맛.
자, 우리가 물을 부어왔거든?
짜자잔.
어, 일단 냄새는 되게 좋다. 그냥 컵라면 느낌. 와, 이거 면이 엄청 얇다. 보이냐? 이게 약간 잔치국수면 약간 그렇게 생겼거든.
얇은 면 이렇게 뜨거운데
면치기 한번 보여줘! 그러니까 형한테 시켰지.
먹어보겠습니다. 음? 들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보기에는 다 익었는데 얼큰한 것도 한번 먹어볼게.
<coughs>
음! 익었습니다!
들리겠습니다.
삼 분 기다려야 되는데 급해갖고 빨리 먹었더니 덜 익었다.
국물 한번 먹어볼게.
오, 국물 진짜 맛있다.
우와! 뜨거워. 진짜 얼큰하다, 형아. 이거 형은 이거 먹으면 맵다 그럴 것 같은데.
그 정도야?
군인 되면 이런 거 맨날 먹을 수 있는 거가.
맨날은 못 먹을 걸 군인 아저씨들도.
음! 이제 익었다! 이제 익었다! 야!
면이 쫀득쫀득해. 쫀득쫀득.
이거는 편의점에도 파는 거 본 거 같거든. 우리 영종이들도 편의점 가서 얼큰한 맛 쌀국수, 멸치 쌀국수 이거 한번 사다 먹어봐라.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이번에 먹을 음식은 소고기 비빔밥 고추장형.
제육 비빔밥 즉석조리 식품.
오, 이 안에 쌀이 들어있는 것 같거든.
이게 전쟁 나면 막 밥 먹고 밥 해 먹고 이런 거 잘 못하잖아. 뜨거운 물만 부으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군인 아저씨들 빨리 밥 먹을 수 있게 만든 거래.
이거 어떤 맛인지 진짜 궁금하거든. 얼른 해서 먹어볼게.
안에 열면 이거 두 개 들어있는데 이거는 참기름이고 이거는 소스인가 봐. 이 안에 쌀이 이렇게 있는데 뜨거운 물을 붓고 기다리면 되는 거래.
완성! 됐습니다!
이거 두 개 넣고 비벼 먹으면 되는 거랍니다. 다 비볐어. 비비면 이렇게 된다.
일단 냄새는 진짜 좋거든.
먹어볼게.
와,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니 어떻게 뜨거운 물만 부었는데 이렇게 맛있는 밥이 되노? 집에서 한 쌀이랑은 느낌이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진짜 맛있다.
그치?
먹어봐라.
먹어봐.
음,
이게 고추장 맛이 좀 더 많이 나.
고기 맛이 난다.
아니 고기가 들어있어. 요만한 알갱이들이 들어있어. 나는 제육덮밥이 더 맛있어.
나도 제육이 더 맛있는 것 같다. 음. 요번에 먹을 음식은 진짜 라면밥!
나는 해물짬뽕 라면밥이다.
어, 이 안에도 쌀 소리가 난다. 아까 그거랑 비슷하거든.
만드는 방법은 비슷할 것 같거든.
뜨거운 물을 붓고 기다리면 되는 거가.
그 안에 들은 거 슉슉 넣으면 될 것 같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만들어 오겠습니다. 그 열면 안에 이렇게 스프랑 그 야채 박스 있고, 오, 여기는 라면도 들어있네. 여기다가 뜨거운 물 붓고 이거 두 개 넣고 오 분 기다리면 된대.
라면밥도 다 완성됐습니다!
오 분 기다렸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걸 열면 이렇게 돼 있거든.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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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뭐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다.
생긴 거는 람밥, 라밥이랑 비슷하게 생겼어.
어, 냄새는 약간 이거 신기하게 새우탕면 냄새가 살짝 나거든.
이거는 오자봉.
오징어 짬뽕?
음.
오, 이 안에 나도 면이 이렇게 라밥이니까.
그래서 포크 숟가락을 주셨어. 먹어볼게.
음, 끓여 먹는 라면보다는 맛이 좀 흐리다 그래야 되나? 좀 싱거운 느낌?
너는 가루로 했지?
가루였다.
이거는 그 액체로 돼 있었잖아. 이거는 맛있어.
어, 국물도 진한 느낌인데.
먹어봐.
이거 왜 이렇게 맛있는데?
이거 오징어 짬뽕보다 더 맛있어. 아, 이건 좀 싱겁다.
우와, 그지?
음,
만약에 편의점에 팔면은 난 이거 가끔 사 먹을 것 같다. 진짜 맛있다. 안에 밥도 있거든.
맞아.
라면 먹으면 이상하게 밥 말아 먹고 싶지 않나? 이거 하나만 사면 안에 밥까지 들어있으니까 딱이다. 지금까지 먹었던 거 중 그냥 제일 맛있다. 꼭 먹어봐라. 진짜 맛있다.
먹어봐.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후식을 먹어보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일단 여기 있는 거는 초코 케이크.
이거는 케이크인데 파운드 케이크래.
이 포카리스웨트 가루도 이거 먹고 한번 먹어볼게. 초코 케이크부터 한번 열어볼게. 어?
왜?
약간 포켓몬빵처럼 생겼는데?
포켓몬빵?
자, 이렇게 생겼다.
어, 그러네. 포켓몬빵처럼 생겼네.
냄새는 초코 냄새 장난 아니거든?
일단 먹어볼게.
흰우유랑 먹으면 끝이다.
진짜 달달한 초콜릿 맛이야. 파운드 케이크. 뭐지, 이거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파운드 케이크래.
뭐 발라먹는 거 없나?
아무것도 없어. 나 이거 왠지 많이 먹기 무서운데. 먹어볼게.
그거네. 계란과자 맛이랑 비슷하다.
계란과자보다 심심해.
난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진짜?
난 초코 케이크랑 비슷한데?
초콜릿이 훨씬 맛있다. 좀만 더. 다 넣어?
그만해볼까?
그럴까?
뭐 색깔은 진짜 포카리 스웨트 색깔.
오, 냄새도 포카리 스웨트 냄새 나는데?
뭐, 마셔봐라 마셔봐라. 현기증 나거든. 얼른 마셔봐라.
아!
아, 싱겁냐?
싱거 싱거 싱거.
뭐 그렇게 많이 넣냐고?
몰라.
포카리 스웨트가 원래 좀 싱겁다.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와, 맛이 똑같아. 그만 먹어, 이 멍청한 놈아!
에, 우와.
아,
이거는 그냥 포카리 스웨트다.
진짜 이거는 그냥 포카리 스웨트다.
이거 세트로 사갖고 이렇게 순서대로 쫙 먹으면 약간 코스 요리 느낌 나는데.
아, 그러네. 그런 느낌 좀 있어.
어, 덕분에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군대 아저씨들 수고하십시오. 충성!
충성!
융성!